그래도 해야지. 요게 포인트니까. 이전에 뭐 했던 거?
해봤던 거.
뭘 해봤는데 fail인데 뭐 했던 거? 이전에 뭐 했던 거?
포기했던 거.
fail.
실패했던 거.
어. 옛날에 한번 실패한 건, 지금 말고 옛날에 실패한 거는 doesn't mean, 의미하지 않는다. that 이하죠. 목적절입니다. You are going to fail. 네가 뭐 여기서 동사는 be going to죠. 이거 be going to는 우리 어떤 시제로 많이 보죠?
위에.
미래. 그렇지. 네가 뭐 할 거라는 거.
포기할 거.
실패할 거라는 거. At everything. 모든 것에서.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했어? 아까 얘기했잖아. 과거, 현재, 미래가 다 있는 문장이라고 얘기했잖아. 예전에 네가 한번 실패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의미하지 않아. 네가 나중에 뭐 할 거? 실패할 거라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이런 문장입니다. 됐나요? 야무지게 바로 필통 잘 싸네요. <laughs> 자, 네, 숙제입니다.
네, 숙제입니까?
니, 그리고요, 저 뭐야. 수요일 날에 또 천일문 들고 와요. <laughs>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했어요.